오밤중에 뭔 시커먼 걸 뒤집어 쓰고 지랄이야.
어떤 스타일 남자 좋아해요?
남자는 그저 처자식 안 굶기고 밥일만 잘하면은.
그리요. 그 아가씨가 내 아가씨고 바로 자네 어머니요.
50년은 더 젊어 보이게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 신중균입니다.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인기리에 상영되고 있는 수상한 그녀들 장면을 가지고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이 좌충우돌하는 이야기 중에 노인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주로 오시는 분들도 노인, 일하시는 분들도 노인입니다. 우리나라도 노인 일자리 사업을 2004년도부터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의 최대 관심사인 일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인 일자리 센터 인천시 사무국장님을 모시고 노인 일자리에 대한 몇 가지 말씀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이야기 스타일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인 일자리의 개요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인 일자리 사업은 한 10년 동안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진행을 해왔습니다.
네.
고령화 사회에 처한 우리나라가 건강하지 못한 분들에게는 요양보험 제도를 통해서 지원을 해드렸지만 또 건강한 분들, 건강한 노인분들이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2004년부터 노인 일자리 사업이 도입이 되었는데요. 인천시에는 사실 노인 인구가 약 한 28만 명으로 저희가 추산이 됩니다.
28만, 한 30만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한 30만 명 정도 지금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이 중에서 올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를 목표로 하고 있는 분들은 18,000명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18,000명이 지금 일자리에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분들이 각각의 수행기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천광역시 노인인력개발센터는 39개의 수행기관에 속해 있는 노인분들 18,000명에 대한 어르신들을 교육해드리고 또 어르신들을 동시에 모집하는 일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인천시 10개 군구에 노인 일자리 센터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서 각종 프로그램이 개발되고 그 프로그램 중에서 전체적인 아우르는 교육과 안전교육 등 여러 가지 이제 인성교육이라든지 이런 그 전체적인 교육은 인천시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 하고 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각 구에 노인 일자리 센터가 다 있다는 얘기죠.
네, 구군별로 다 진행이 되어 있는데요.
10개 군구에 다 있죠.
네, 아쉽게도 군에는 아직 전담 기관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노인복지회관이라든지 또 군에서 직접적으로 어르신들 일자리 사업 참여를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현재 센터를 이용해서 성공하신 노인 일자리에서 성공하신 노인들이 기억에 남는 분이나 그런 말씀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 다양한 분들이 일자리 사업을 통해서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고 계신데요. 조금 기억에 남는 분은 대기업을 이제 퇴직하신 분이셨어요.
예.
제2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지 고민을 하시던 중에 저희 기관에서는 특별히 실버 바리스타 양성 과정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예.
인천에는 저희 C센터에서 진행했던 실버 바리스타를 시작으로 12개의 실버 카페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 아주 운영, 이 우리가 지금 노인 카페를 보면은 수상한 그녀가 요즘 아주 인기리에 상영되고 있어요.
네. 아, 저도 그 영화를 봤는데요.
예, 예. 그래서 노인들이 그 자리에 오고 노인들이 일을 하고 아주 활력적인 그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대요.
네.
그래서 그 후에 예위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바리스타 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 젊은이들하고 교감도 가질 수 있고 하는 대학교에도 있고 각 구청 아주 좋은 사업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노인문화회관에 와서 바리스타를 이용하면서도 그런 감사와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앞으로 노인 일자리를 원하시는 노인들, 인천 시민들이나 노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런 말씀을 좀 복합적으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 이제는 100세 시대를 저희가 논하기 때문에 본인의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당장 노년기에 처한 어르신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 곧 은퇴를 이제 하게 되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큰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남은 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본인이 어떤 자격을 갖춘다든지 또 관심 있는 분야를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단순히 그냥 내가 해왔던 것뿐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아이들을 돌보는 것이 나에게 취미가 맞는지, 또는 숲과 관련된 일을 하는 것이 나는 정말 즐거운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좀 심각하게 하시고, 그런 이제 기술적인 거, 네, 그렇습니다.
적성에 맞는 노인 일자리를 찾아야 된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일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가 행복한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 고민을 좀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예, 제가 요즘에 그 추억극장이라는 데를 가봤어요.
아, 네네.
추억극장을 가보고 노인문화회관에서 목요일이면 하는 영화 시니어 키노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노인들의 옛날을 추억하면서 옛날을 회상하면서 청춘으로 돌아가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시니어 키노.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 시니어 키노 프로그램 같은 것이 독일이 이 합방이 될 때 사실은 문화적인 측면에서부터 우선 공유가 됐거든요.
네. 아, 네.
그런 뜻에서 볼 때 우리가 앞으로 우리 국가의 좋은 이 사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노인들의 문화를 의식을 개혁하는데 중점을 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좋은 일 하시는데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사업 개발하셔서 좋은 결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삼인행 필요아사라는 논어의 한 구절이 있습니다. 세 사람 세 가지 일 중에는 반드시 가르침이 있고 스승이 있다는 말입니다. 삼사일언하는 노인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